안녕하세요. 오늘은 서머싯 몸의 대표작 달과 6펜스를 소개하려 합니다. 이 작품은 예술을 향한 열정과 사회적 관습 사이의 갈등을 그린 소설로 폴 고갱의 삶에서 영감을 받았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예술을 위해 모든 것을 버린 한 남자의 이야기, 지금부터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작가인 서머싯 몸은 영국의 소설가이자 극작가로 심리적 통찰과 풍자적인 문체로 유명합니다. 달과 6펜스, 인간의 굴레, 면도날 등의 작품을 남겼으며 특히 인간의 본성과 욕망을 깊이 탐구하는 작품을 많이 썼습니다. 서머싯 몸은 평생 여행을 하며 다양한 문화를 경험했고 그의 작품들은 그러한 경험에서 비롯된 깊은 통찰을 담고 있습니다. 이야기의 주인공 찰스 스트릭랜드는 런던에서 안정적인 직업을 가진 평범한 증권 중개인입니다. 그는 가정적이고 성실한 가장으로 보이지만 어느 날 갑자기 모든 것을 뒤로한 채 파리로 떠나버립니다. 그의 돌연한 행보에 가족과 주변 사람들은 큰 충격을 받습니다. 이유는 단 하나, 그림을 그리고 싶다는 열망 때문입니다. 스트릭랜드는 모든 사회적 관계를 끊고 극도의 가난 속에서도 그림을 그리며 살아갑니다. 하지만 그의 작품은 처음에는 아무도 인정해주지 않고 그는 무정하고 이기적인 태도로 주변 사람들을 힘들게 합니다. 특히 그의 재능을 인정한 화가 스토르브리지는 스트릭랜드의 천재성을 이해하면서도 그의 비인간적인 면모에 괴로워합니다. 이후 스트릭랜드는 타히티로 떠나고 그곳에서 원주민 여성과 결혼하여 새로운 삶을 시작합니다. 그는 외부 세계와 단절된 채 그림에 몰두하며 결국 병에 걸려 생을 마감합니다. 그의 작품들은 사후에야 비로소 진가를 인정받게 됩니다. 주제어로 소설을 설명하겠습니다. 첫째는 예술과 희생입니다. 스트릭랜드는 예술을 위해 모든 것을 버립니다. 가정, 사회적 관계, 안정된 삶까지 모두 포기하며 오직 예술에 몰두합니다. 그의 선택은 극단적이며 이는 예술이 단순한 취미나 직업이 아니라 삶 그 자체가 될 수도 있음을 보여줍니다. 그는 자신이 진정으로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 깨닫고 그 길을 따라갑니다. 하지만 그의 희생이 과연 가치 있는 것인지 또는 그의 무책임한 행동이 주변 사람들에게 어떤 영향을 미쳤는지는 독자들로 하여금 고민하게 합니다. 둘째는 사회적 규범과 개인의 욕망입니다. 주인공은 사회가 요구하는 책임과 의무에서 벗어나 개인적인 욕망을 따릅니다. 그는 안정된 가정을 이루고 사회적 지위를 유지하는 것이 중요한 시대에 이를 단호하게 거부하고 전혀 다른 길을 선택합니다. 이 과정에서 사회적 규범이 개인의 창조성과 자유를 얼마나 억압할 수 있는지를 보여줍니다. 또한 우리가 사회적으로 기대되는 역할을 따르는 것이 반드시 올바른 것인지 아니면 자신의 욕망을 따르는 것이 더 진정한 삶인지에 대한 철학적인 질문을 던집니다. 셋째는 천재성과 비인간성입니다. 스트릭랜드는 탁월한 예술적 재능을 지녔지만 인간적으로는 매우 냉정하고 무심한 인물입니다. 그는 주변 사람들의 감정을 고려하지 않으며 타인의 희생에도 무관심한 태도를 보입니다.
이는 종종 위대한 천재들이 보이는 특성으로 예술과 인간적 도덕성 사이의 균형을 어떻게 맞출 것인지에 대한 딜레마를 제시합니다. 그의 행동이 단순한 이기심인지 아니면 예술적 천재로서의 필연적 결과인지에 대한 논의는 오늘날에도 여전히 중요한 주제입니다. 넷째는 자연과 문명의 대립입니다. 스트릭랜드는 타히티에서 자연과 하나가 되어 창작 활동을 펼칩니다. 문명의 속박에서 벗어나 원초적인 삶을 살며 자연 속에서 진정한 예술적 영감을 찾습니다. 이는 서구 문명이 가져온 물질적 풍요와 정신적 빈곤을 대비하는 요소로 작용합니다. 문명이 인간에게 안정과 발전을 제공하지만 동시에 창조성을 억압하고 진정한 자유를 제한할 수 있다는 점을 시사합니다. 스트릭랜드의 선택은 우리가 문명과 자연 사이에서 어떤 삶을 추구해야 하는지를 다시금 고민하게 만듭니다. 다섯째는 예술의 평가와 시간입니다. 스트릭랜드의 작품은 생전에는 아무도 알아주지 않지만 그의 죽음 이후 위대한 예술로 인정받습니다. 이는 많은 예술가들이 살아생전에는 인정받지 못하다가 사후에야 명성을 얻는다는 현실을 반영합니다. 예술이란 즉각적인 대중적 인정을 받지 않더라도 시대를 초월하여 가치를 인정받을 수 있음을 보여줍니다. 또한 대중과 비평가들이 예술을 어떻게 평가하는지, 그리고 그 기준이 시대에 따라 어떻게 변하는지를 돌아보게 합니다. 달과 6펜스는 예술과 삶에 대한 깊은 성찰을 담고 있는 작품입니다. 스트릭랜드의 극단적인 삶은 예술을 위한 헌신이 무엇을 의미하는지를 묻는 동시에 사회적 관계와 인간적인 감정을 어떻게 고려해야 하는지에 대한 고민을 안겨줍니다. 우리는 스트릭랜드를 통해 예술가가 사회와 타협하지 않고 순수한 창작에 몰두할 수 있는가를 생각하게 됩니다. 또한 예술적 천재가 가진 고독과 주변의 오해 속에서도 끝까지 자신의 길을 걷는 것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다시 한번 돌아보게 됩니다. 여러분은 이 작품을 어떻게 해석하시나요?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꼭 눌러주세요. 앞으로도 더 흥미로운 콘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